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아멜리 스텝베이직 아이섀도 발레리나 컬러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음영을 연출해줍니다. 초보자도 쉽게 사용 가능하며 데일리 메이크업의 안성맞춤입니다. 색상이 너무 진하지 않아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아멜리 베이크드 파우더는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과 뛰어난 유분 제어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어 휴대하기에 좋으며 다양한 피부톤에 잘 어우러져요. 가격이 조금 비싸지만 품질에 만족할 수 있어요. 삼 위입니다. 아멜리 스텝베이직 아이섀도는 자연스러운 음영을 연출할 수 있는 완벽한 색상입니다. 부드러운 발림성과 데일리 사용 적합성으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동양인 피부에도 잘 어울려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아멜리 톤업 베이스 쿠션은 자연스러운 톤업과 촉촉함을 제공해 건성 피부에 적합합니다. 칼배송과 가벼운 사용감이 만족스러워 재구매 의사가 높아요. 핑크톤 색상이 특히 추천됩니다. 일 위입니다. 아멜리 컴플리먼트 시리즈 쿠션은 자연스러운 톤업과 피부 화사함을 제공합니다. 뛰어난 밀착력과 darkening 없는 효과로 웜 톤 피부에 특히 잘 어울립니다. 사용 편리한 쿠션 형태와 로켓 배송으로 빠르게 받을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